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미민트
웬디교실.
뷰티풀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구암문구사에 왔어요.
구암문구사에 왔는데
구암문구사에 왔는데 이거 매트가 요 정도가 3,300원이거든요.
이게 지금 3,300원이에요.
3,300원인데
네? 아, 기다려줘.
3,300원인데
이거는 6,500원?
네, 이건 6,500원이고요.
이건 12,000원. 이렇게 큰 게 12,000원이고 이렇게
네, 엄청 크죠. 이거 고무, 잠시만요. 지금 저희가 손으로 하고 있어가지고 좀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약간 이런 거, 투명 색깔 요런 거는 3,500원이고, 구암이 확실히 싸긴 싸요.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원래 저희가 삼산에 틴트 같은 걸 보러 오려고, 화장품 같은 걸 보러 오려고 했는데,
삼산에 틴트 같은 거 보려고 왔는데 커팅 매트가 있길래 사려고 왔어요.
근데 <laughs> 그러니까 지금 살려고 하고 있어요. 저희가 앞으로 이제 저가 영상을 좀 너무 못 올린 점 죄송하고요.
영상을 자주 이제 올릴 거예요, 저희들 다.
<clears throat> 네. 저희가 이제 미니어처를 시작을 할 거예요. 제가 이제부터 그거 뭐였지? 네, 죄송합니다. 그거 뷰티풀님도 옆에 같이 있습니다.
우와.
저희가 영상을 제가 어제 수련을 갔다 오고 또 이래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렸는데 이제 영상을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할 거고요. 액괴는 안 만들 거예요. 액괴 만드니까 막 더러워지고 책상 이래가지고 저도 이제부터 네, 잠시만요. 야, 못 나온다고. 뭐 나와? 이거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움직이고요.
움직일 수 있어요.
액괴 안 만들고 이제 저거 커팅 매트를 사면은 미니어처를 할 겁니다. 네, 이제 지금 여기 3층이고요. 2층으로 가볼게요.
2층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저쪽으로 갑니다. 지금 옆에 고미민트님도 같이. 2층에서 봬요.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가
2층.
맞아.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미니 블럭도 있고요.
이런 것들도 있고, 만드는 게
인형 뭐 만들기도 엄청 많아요. 장난감이 있고,
엄청 많고.
여기 이렇게 장난감 <laughs> 이런 거 있고요.
아, 좀 이건 시시하다. 이거.
여기 풍선 있고, 이렇게 풍선 있어요.
맞다. 나 그거 사자. 맞아. 이거.
고미민트님 말 좀 크게 해주시요.
네, 여기 이 안경이 있거든요. 이게 지금 그거예요. 우리가 원래 산, 이게 2,400원인데, 이게 2,400원인데, 이 안경이 되게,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네, 네.
약간 그런 춤출, 좀 그런 춤출 때? 뭔 그런 춤출 내가 뭐라 설명해야 되지?
<laughs> 약간 댄스, 약간,
네, 웃긴 춤.
약간 아줌마 댄스, 아줌마 댄스?
네, 네. 약간 그런 춤을 출 때 정말 좋아요.
코믹 댄스? 코믹 댄스.
이거는 단어.
뭐야? 코믹 댄스 같은 거 춤.
그리고 여기 모자도 있어요. 제가 얼굴 공개를 할 거예요.
여기 또 밀수 있네.
어?
나는 하지 말아주세요.
진짜?
네, 이거, 잠시, 아니요.
저 올려도 되나요, 그러면? 왜요?
이거
했어요.
아니, 그 뭐였지, 이거? 이거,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이런 약간, 희진아 선생님, 그런 사람.
케빈님 아시죠? 케빈님. 케빈님의 코코.
캐리님 아니에요?
아, 케빈. 코코라는 아니, 코코라는 언니 있고, 또, 저한테는 언니인데, 나오잖아요. 거기서 그때, 이거, 그 뭐였지? 할리갈리 해가지고, 이거, 벌칙, 코코님이 벌칙을 걸려가지고, 요거 수염 붙였던 거 아시죠? 정말 잘 보는 사람들 알 수가 있는데, 코코입니다. 코코님이. 여기 그리고, 어머. 그리고 이거는 요거 만드는 거고요.
뭐 이렇게 자동차 짜?
그리고 갓 로디님 아시죠? 그 님이 그 얼굴 동영상으로 해가지고, 얼굴, 내 친구인데, 얼굴 동영상을 <laughs> 얼굴로 해가, 저도 이제 할 거입니다.
갈로디님이랑 저희랑 친구인데,
저는 안 하겠습니다.
얼굴 공개 아, 여기,
네, 일단 구암 후기는, 아, 맞다, 여기.
이런 거, 저 옛날에 이런 거 많이 했거든요.
수갑 요거 저희 학교에서 유명했었는데, 이제 아니요. 고학년이니까.
얼굴 공개 언제 할 겁니까, 당신은?
얼굴 공개는 나중에 후기 찍으면 하고 할게요.
네, 그럼 이때까지 웬디 교실과
뷰티풀과 고미민트였습니다.
안녕.